자, 이번 시간에는 두 실수 사이의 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념부터 살펴보죠. 루트 C가 두 자연수 A, B 사이의 수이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루트 C가 바로 A와 B 사이의 수인데 이 A와 B가 모두 자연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가령 루트 5라는 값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것은 두 수 자연수 얼마 사이에 있게 될까요? 바로 그거보다 루트 5보다 작은 가장 가까운 자연수는 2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큰 수는 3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이 2라는 것은 루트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3이라는 것은 루트 9가 되기 때문이죠. 자, 전 시간에도 우리 했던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루트 5라는 값이 실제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바로 이 루트 안의 값 루트 4보다 크고 루트 9보다 작다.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풀어야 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결을 해주면 되냐면 전부 다 루트 안으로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루트 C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는 우리가 그것을 계산하고자 할 때 루트 A 제곱보다 크고 그 다음에 루트 B 제곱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루트, 루트, 루트가 다 보이게 해서 대소관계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C가 두 무리수 루트 A와 루트 B 사이의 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C가 루트 A와 루트 B 사이의 수이다 그랬어요. 그쵸? 자, 이것도 마찬가지. C가 도대체 어떤 수이냐를 알고 싶다면 바로 C에다가 루트를 씌우고 안은 제곱을 이렇게 해버리면 각각의 누가 더 큰지 작은지 범위들을 쉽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실수 3- 루트 7과 그 다음에 1 플러스 루트 10, 이 두 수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쵸? 자, 3- 루트 7부터 살펴볼 건데요. 자, 3- 루트 7을 이해하기 위해서 일단은 우리가 루트 7이라는 것부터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루트 7. 자, 루트 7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요. 바로 루트 4가 2니까요. 2보다 크고 루트 7은 루트 9보다 작잖아요. 그러니까 2와 3 사이에 있는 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3- 루트 7이 되기 위해서 약간은 변신을 시키면 일단 음수를 이렇게 곱해 볼게요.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이 다 반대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고 부등호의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3이 되고 부등호의 방향이 이렇게 바뀝니다. 다시 보기 좋게 좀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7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2보다는 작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제 3을 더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3 마이너스 루트 7이 되는 겁니다. 3을 더했으니까 여기는 3 빼기 3이 되고요.
여기는 3 빼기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3 마이너스 루트 7의 범위를 우리가 이제 찾을 수가 있습니다. 0보다 크고요. 1보다 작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1 플러스 루트 10이라는 놈의 범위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일단 루트 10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3보다는 크고요. 4보다는 작습니다. 자, 우리 학생 여러분들 이제 좀 빨리 찾을 수 있죠? 자, 여기에다가 1을 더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1 플러스 루트 10이 됐거든요. 그러면 왼쪽 3에다도 1을 더해줘야 되겠죠? 1 플러스 3. 그 다음에 4에다도 1을 더해야 되니까 1 플러스 4. 자, 이렇게 해서 1 플러스 루트 10이라는 값은요, 4보다 크고 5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사이에 정수의 개수를 물었으니까요. 이 정수의 개수를 찾기 위해서는 3-7이 3- 루트 7이 갖는 값 0. 얼마 얼마죠? 그러니까 0과 1 사이예요. 0과 1 사이. 그러니까 얘는 0. 땡땡땡 이런 수이고요. 1 플러스 루트 10은 얘는 4. 땡땡땡 이런 수가 되겠습니다. 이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몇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요? 1부터 시작하게 되겠죠? 1, 2, 3, 4. 5는 안 되겠죠. 4. 땡땡땡보다는 큰 수가 될 테니까. 이렇게 해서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총 4개가 된다는 사실 알 수가 있겠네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루트 x가 루트 2보다 크고 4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자연수 x 그랬어요. 이 자연수 x는 몇 개냐, 몇 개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루트 x가 루트 2보다 크고 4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자, 루트 안에다 다 집어넣을 수 있어야 한다 그랬죠. 그러면 요 놈은 루트 씌우고 요걸 제곱하면 되는 거니까. 자, 변신한 식은 어떻게 되죠? 루트 x는 루트 2보다 크고 그 다음에 루트 4, 4, 16보다 작다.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만족하는 자연수 x 그랬죠? 그러면 이 자연수 x에 들어갈 수 있는 값들은 3부터 시작을 해서 15까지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15에서 3보다 하나 작은 2를 빼버린다면 3부터 카운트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총 13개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 물론 이렇게 루트와 제곱을 씌워서 해결하기도 하지만 이놈을 제곱해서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 항을 모두 제곱하면 맨 왼쪽은 2, 가운데는 x, 오른쪽은 4, 4, 16 이렇게 해서 범위를 설정을 해줘도 똑같이 개수를 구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쌍둥이 문제 보도록 할게요. 루트 x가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자연수 x의 개수는 모두 몇 개인가 그랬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 루트 x의 범위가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것은 각 항을 전부 다 제곱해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각 항을 제곱하게 되면, 자, 맨 왼쪽의 제곱은 2의 제곱, 그 다음에 루트 x의 제곱, 그 다음에 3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x는 4보다 크고 9보다 작다. 그러니까 만족하는 x는 자연수라고 얘기했잖아요. 5, 6, 7, 8, 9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족하는 개수는 4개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두 실수 사이의 수라는 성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